안녕하세요. 장구유나입니다. 지금 이곳은요, 대구 어린이 세상의 그 꾀꼬리 극장 뒤편이에요. 이렇게 개나리 꽃도 피어 있고요. 지금 꾀꼬리 극장의 뒷모습입니다. 휴식을 취할 수 있는 벤치들이 아주 많죠. 강아지를 데리고 산책 나온 시민도 계시고요. 새소리가 너무 이쁩니다. 오늘 공연이 있어서요. 연극 공연을 4시, 7시 반 이렇게 2회 공연을 하거든요. 4시 공연을 마치고 잠시 휴식 시간에 또 이렇게 맨발을 걸어 보고 있습니다. 어디를 가든 맨발을 걷다 보니까 <laughs> 걸을 수 있는 공간이 있으면 그냥 신발을 벗고 양말을 벗게 되더라고요. 한적합니다. 흙이 폭신폭신 하네요. 개나리를 보러 갑니다. 새소리와 함께 저도 숨을 시원하게 쉬어봅니다.
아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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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야. 잠깐만요.